149번 풀어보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4이고 f0과 f'0이 모두 0인 3차 함수 f가 있어. 자, 이걸 만족하는 3차 f가 있습니다. 이때 gx는 아래와 같고 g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이런 얘기가 있단 말이지. 자, 이거 좀 빠르게 암산할 겁니다. 여기서 C로 가는 좌극한과 C로 가는 우극한을 같다라고 줘야 하는데 이 밑에 절대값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integral 0에서부터 C까지 ftdt 플러스 5 위에 거 equal 절대값 integral 0부터 C까지 ftdt 마이너스 3분의 13 이렇게 equal을 걸어서 연산을 두 번 하셔야 되는데 이 절대값 안이 양수라는 가정을 주면 모순이 일어나. 모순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 이걸 가지고 이런 관계식이 나와. 0부터 C까지 ft dt는 마이너스 3분의 1 이런 게 하나 나옵니다. 이거는 스스로 하도록 하자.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는 C가 딱 하나 있으라고 했어. 딱 하나. 자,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지 좀 해보도록 하자. 그런데 우리 F는 0과 0에서 0이고 F'0도 0이니까 사실은 개형이 고정이 돼. 자, 이거. 아, 물론 이거 됩니다. 이것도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돼요. 이것도. 이렇게 지금 세 가지 케이스가 있는 거야. 그런데 연속이란 조건 때문에 얻어낸 이 식 있지. 이 식 때문에 사실은 얘는 안 돼. 왜냐면 C가 양수라고 가정을 주면, 이렇게 양수라고 가정을 주면 양수가 나오지. 그래서 안 되고 C가 이번에 음수라고 가정을 주면 왼쪽으로 적분이 돼서 적분 구간 아래끝 윗끝이 뒤집혀 있는 상태지. 그래서 또 양수가 나와. 그래서 이쪽은 안 돼요. 그래서 이 왼쪽 그래프에서 고민을 해주셔야 돼. 자, 계속 계속 가정을 줄 겁니다. 만약에 이만큼 면적이 3분의 1이라고 하자. 그럼 여기는 C가 만족되겠지. 자, 근데 이러면 큰일 나는 거야. 왜냐면 자, 여기 어딘가에 이 면적을 같게 만드는 값이 또 있을 거거든. 그래서 만약에 이 부분이 3분의 1이라면 C 값은 두 개가 되는 겁니다. C1, 2 이런 식으로. 자, C가 음수이면 가능할까? 아이고. C가 음수이면 양수값이 나오겠지? 왜냐면 적분 구간이 0부터 C까지 거꾸로 가면서 양수가 나오는 거야. 어쨌든 이 정도, 이 부분이 3분의 1이라면 C가 두 개 나와. 그래서 과연 C는 어디에 있어야만 단 하나만 가능할 것인가? 이걸 고민하시면, 자, 여기서 할게요. 이거 여기 면적이 3분의 1이라면 가능하지. 자, 만약에 C가 오른쪽으로 가서 마이너스 3분의 1이 나올 수가 없지. 맞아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라 하자. 그럼 이쪽으로 가게 되면 면적이 더 생겨서 여기 상쇄되지, 이렇게. 그래서 자, 우리는 찾았습니다. 이걸 다 지워버리고, 자, 뭐 이 그림이 필요하다면 여기서 살짝 캡처하시고요. 이걸 다 지워버리고, 자, 가능한 그래프만을 남길 겁니다. 이렇게. 근데 나 하나만 그릴게. 여기. 그러니까 우리 이거, 이게 아니지. 이거. 이것도 가능한 거 알잖아? 근데 이거 일단 하나만 그릴게요. 자, 그래서 이 면적이 3분의 1이다. 이걸 찾아냈어. 여러분 공식 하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 면적은 12분의 절대값 최고차항계수 c-0의 4제곱. 그래서 c는 플러스 마이너스 1 나와. 자, 그래서 여러분 벌써 뭐 눈에 보이실 거야. 이건 1이고 이쪽이 되면 여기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맞아요? 어. 자, 이때 G1의 최대값 구하라고 했는데 G1이 여러 개가 나오나 봐. 그러니까 최대값 구하라고 하겠지. 자, 만약에 fx가 1인 경우가 있을 거고요. C가 이거인 경우가 있겠지. 맞아요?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 이 두 가지 케이스에서 G를 모두 해보는 거야. 자, 위쪽으로 갈까? 위쪽으로 가면 G1은 어떻게 되니? 사실 위의 식을 이용하든 밑에 식을 이용하든 똑같아. 자, 위에 거 쓰겠습니다. 식을 한번 살려줄까? 한번 써볼까? 그냥 0부터 1까지 이거고요. 이거 여러분 사실 이거인 거 알고 있어. 3, 5, 15, 14 이렇게 되겠지? 자, 그렇다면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 자, G1은 그 C가 마이너스 1인 경우잖아, 여러분아. 그러니까 이 밑에 걸 반드시 이용하셔야 되는 거지. X가 마이너스 1 이상일 때 X자리에 G1, X자리에 1이 대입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건 계산을 하셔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3분의 6. 이게 맞나? 계산 제대로 한 거 맞나? 계산 제대로 한 거 아마 맞을 겁니다. 혹시 틀렸으면 여러분이 고쳐서 하시는 걸로 합시다. 1 더하기 3분의 4, 3분의 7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2. 자, 그러면 진짜 끝났어. 이것과 이것 둘 중에 조금 더 큰 걸로 골라주면 이쪽이 크다는 거 얘기할 수 있겠지. 그래서 점점점 max g1 equal 3분의 14.